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게임이죠, 로스트아크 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로스트아크에서 잠깐의 시간을 투자해서 한 번에 이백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할까 합니다. 네, 이거는 이벤트 참여하는 방식으로 어, 그냥 단순히 시간만 투자함으로써 이백 골드를 벌 수 있는 그런 팁이에요. 로스트아크에서 골드란 재화는 꽤나 귀중한 골, 가치를 갖고 있는 화폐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위에 쪽 탭에 보시면은 금고 모양 아이콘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은 내가 갖고 있는 현재 모든 화폐가 나와요. 이 중에 실링도 있고 크리스탈도 있고 골드도 있고 부활의 깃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골드가 있죠. 제가 가지고 있는 골드는 천백사십팔 골드가 있네요. 이 골드란 재화는 어, 여러 가지에 쓰이는데 유저들 간의 거래에 쓰이는 아이템 거래했을 때 그때 골드로 이렇게 아이템을 사고 팔 수도 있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창고지기를 보시면은 창고 있죠. 창고를 개방하는데 골드가 들어요. 골드가 들죠. 이쪽 창고도 이렇게 개방하는데 골드가 듭니다. 이 정도로 귀중한 화폐라고 할 수 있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스킬 탭 있죠. 스킬 프리셋을 보시면은 스킬 프리셋도 이렇게 골드를 내면은 개방을 할 수가 있어요. 천 골드를 내면은 스킬 프리셋을 세 개까지 만들 수 있겠네요. 이렇게 골드라는 화폐는 마-, 매우 많은 곳에 이렇게 알게 모르게 쓰이고 있는데요. 이런 골드를 그냥 이벤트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이백 골드를 벌 수 있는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 이벤트는 언제 열리느냐? 자, 이벤트가 언제 열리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벤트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 이벤트 탭 있죠? 아래쪽에. 그 중에서도 캘린더, 맨 위에 캘린더가 있어요. 이 Alt H를 누르면 돼요. 이 Alt H를 누르시면은 자, 십일월 이십일일 오늘자 달력 체크되어 있죠? 이 안에서 섬, 이 섬 탭을 누르시게 되면은 그릇된 욕망의 섬이라고 있어요. 한 시에 열리고 다섯 시에 열리고 아홉 시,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 한 시까지 해서 총 하루 동안 네 번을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 그릇된 욕망의 섬 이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그냥 참여만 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이백 골드를 벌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예요. 이게 이벤트가 있는 날은 매일 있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 다음날은 없죠. 근데 토요일날, 토요일에는 또 있어요. 이렇게 한 시, 다섯 시, 아홉 시, 그 다음 당연히 있겠죠. 새벽 한 시. 그리고 이십육일에는 또 없고, 이렇게 있는 날이 이렇게 따로 지정되어 있으니까 그런 날들을 미리 보고 확인하고 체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그런 그릇된 욕망의 섬이라는 이벤트가 있는 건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요.
대체 이 그릇된 욕망의 섬 이벤트가 뭐냐? 자, 이제 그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차례인데요. 자, 이렇게 일단 배를 타고 가야 돼요. 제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가 베른이죠. 크로나 항구. 베른성 옆에 있는 크로나 항구에서 음, 바로 옆에 있네요. 이렇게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타고 베른성에서 그냥 밖에 나가서 조금만 한 일 분, 이 분, 이 분 정도? 야, 길게 이 분, 짧게는 일 분 정도 배를 타고 나가면은 그릇된 욕망이라는 섬이 있어요. 매우 가까이 있는 섬인데 일단 배를 타는 곳까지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서요. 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베른에서 나왔죠? M키를 눌러가지고 한번 해상지도를 보시면 베른이 있어요. 베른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위에 보시면 이렇게 X 표시로 되어 있는 그릇된 욕망의 섬이라고 있죠. 이 지역은 피브이피 필드로서 네, 서로 상호간 유저 간에, 어, 상호 유저 간에 전투를 할 수 있는 지역인데, 일단 들어가자마자 전투가 진행되는 건 아니고요. 일정 퀘스트를 통해서 진행한 다음에 그 이후에 이벤트 참여가 됨과 동시에 전투가 가능해지는 지역으로, 이거는 아까 보여줬던 달력 있죠. 그 달력에서 한 시, 다섯 시, 아홉 시, 그리고 새벽 한 시 이렇게 열린다는 그 시간에만 섬이 생기는 그런 필드입니다. 일단 지금 가서 봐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망망대해요. 바다, 바다만 있어요. 그냥 저기에는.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홉 시가 돼가지고 아홉 시 걸로 한번 참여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보이시죠? 베른에서 어, 바로 위에 그릇된 욕망의 섬 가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이미 모여있어요. 모여있고 소용돌이가 휘몰아 치고 있죠. 시간이 아홉 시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소용돌이가 치는 거고요. 아홉 시 십 분에 이제 여기서 섬이 떠오르기 시작할 거예요. 한마디로 한 시, 그리고 다섯 시, 아홉 시, 새벽 한 시에는 섬이 떠오른다고 메시지만 뜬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소용돌이 치면서 이제 곧 섬이 떠오를 거다라고 메시지만 뜨는 거고, 정확히 입장이 가능한 시간은 한 시 십 분, 다섯 시 십 분, 아홉 시 십 분, 한 시 십 분 이렇게 되겠습니다. 십 분마다, 십 분마다가 아니라 십 분에만 이렇게 입장할 수 있는 거고, 십 분 이전에는 입장할 수 없는 이런 상태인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와서 미리 와서 기다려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한 시 구 분, 팔 분 이렇게 좀 늦게 가도 이렇게 십 분 딱 직전에만 가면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유 있게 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 분이 됐고요. 정확히 아홉 시 십 분이 되고 섬이 떠올랐죠. 보이시나요? 그릇된 욕망의 섬이라고 어, 이렇게 진짜로 소용돌이가 아니라 섬이 떠올랐어요. 이 상태에서 G키를 누르면 이렇게 입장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런 조그만 필드에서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점프해서 메인 필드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자, 탭키를 눌러서 미니맵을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맵이 정말 작죠.
이렇게 맵에는 어, 곳곳에 단단한 은광석 보이시나요? 이렇게 단단한 은광석도 있고요. 음, 제가 알기로는 단단한 금광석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고고학자를 위한 비석도 있고요. 여기 단단한 금광석도 있죠. 예, 이렇게 채광 포인트도 꽤 많아요. 그리고 여기 이 섬의 메인이자 핵심이죠. 엔피씨가 있죠. 승천하지 못한 자, 그릇된 조화 교환. 이 엔피씨가 있는데 이 엔피씨한테 말을 걸면은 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그릇된 조각을 교환할 수 있는 엔피씨예요. 여기서 그냥 참여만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이게 좀 있으면은 피브이피 상태가 되는데 서로 대결을 하는 거죠. 사람들끼리. 어, 이게 일 대일 대결이 아니라 다대다 전투예요. 그러니까 여럿이서 싸우는 건데 그냥 한 대만 때리고 죽고 뭐 한 대만 때리고 죽고 해도 포인트 차니까요. 그렇게 포인트 찬 걸로 참여가 완료돼요. 그렇게 참여가 완료되면은 뭐 꼴등을 해도 참가만 했어도 그릇된 조각 이십 개를 받을 수 있는데 말 그대로 그릇된 조각 이십 개를 받게 되면은 자, 열 개로 골드 백 골드를 바꿀 수 있는 게 보이죠. 이게 그릇된 조각 열 개는 백 골드, 그러면 그릇된 조각 이십 개는 당연히 이백 골드가 되겠죠. 근데 그릇된 조각을 뭐 삼십 개, 사십 개 먹는다 해도 골드는 딱 두 번밖에 못 바꿔요. 그래서 딱 이백 골드를 먹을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한 게 이런 의미인 거죠. 그 외에도 뭐 각인도구, 해금석 이렇게 있는데 아이템 레벨 제한이 되게 높아요. 아이템 레벨이 사백 이상이어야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여기선 딱 골드만 구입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릇된 조각으로 선원을 사도 되는데 이 선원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여기 선원 정원, 정원사 로렐라이라고 있는데 뭐 선방대고도 사백오십을 소모하여 뭐 이런 거 있는데 되게 꼬랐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골드로 바꾸시면 돼요. 그릇된 조각 이십 개를 받아서 이백 골드로 바꾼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렇게 맵에 보이시나요? 여기 어, 모코코 포인트가 있어요. 모코코 씨앗이 열한 시 부근이랑 다섯 시 부근에 있으니까 어, 여기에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꽃을 꼭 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씨앗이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씨앗을 캐주세요. 자, 이렇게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백기양이라는 이렇게 협동 퀘스트가 나오는데요. 곳곳에 맵에 어, 칼이 꽂혀 있어요. 이 칼을 이렇게 먹어주면 돼요. 먹었죠? 이렇게 또 먹어주고요. 계속 먹어주면은 여기 기여도도 있고 이렇게 퀘스트 포인트가 차는데 이거를 백 퍼센트 완료를 해야 이제 진짜 메인 퀘스트 전투가 시작되는 거죠. P, 피브이피가 시작돼요. 그죠? 자, 이렇게 완료가 됐는데, 자, 시산혈해라는 퀘스트가 진행되어 주변 모든 생명 말살하기. 저를 제외한 모든 적이에요. 모든 사람이 적이 되는 거죠. 지금 여기 있던 사람들이. 제한 시간이 십 분인데 포인트가 천 포인트이기 때문에 금방 끝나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포인트가 분산되기 때문에 금방 끝나니까 한 일, 이 분이면 끝납니다. 이거 진짜 금방 끝나니까 보이시죠? 저기죠, 저기 보이는 게.
그냥 때리면 돼요. 이렇게 죽으면 그냥 부활하시면 됩니다. 거점 부활. 즉시 부활하실 분들은 뭐 있으시면 즉시 부활하셔도 되는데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이렇게 사람을 죽이면은 포인트를 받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전투가 끝났어요. 끝났는데 보이시나요? 자, 육 위를 했는데 그릇된 조각 이십 개에 만 골드, 만, 뭐 돈, 실링, 만 실링을 받았죠. 일 등 보이시나요? 일 등은 자, 그릇된 조각 삼십 개에 삼만 실링이에요. 별 차이가 없죠. 육 등이랑 일 등이랑. 이 등은 또 이십육 그릇된 조각에 이만 실링, 삼 등은 이십사 그릇된 조각에 만 오천 실링이에요. 굳이 열심히 해서 일 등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뭐 소소하게 이백 골드 받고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그릇된 조각 이십 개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참여해가지고. 그냥 참여만 하니까 이렇게 무조건 그릇된 조각 이십 개를 받을 수 있어요. 받자마자 바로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엔피씨한테 가가지고 그릇된 조각을 교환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갖고 있는 게 이십 개 중에 골드를 사고 딱 두 개를 살 수 있어요. 이렇게 구매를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백 골드가 차겠죠. 천백 골드에서 지금 천삼백사십팔 골드가 됐죠. 골드가 구입된 거예요. 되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아주 손쉽게 이백 골드를 벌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남는 시간은 이렇게 이런 분들처럼 채광을 하시면 돼요. 채광으로 올리신 분들은 저렇게 채광을 하시면 되고요. 고고학을 올리신 분들은 고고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채집 포인트 그런 건 없던 것 같아요. 예, 낚시 포인트도 없는 것 같고, 이제 여기서 볼일 다 보신 분들은 이렇게 에프이를 눌러서 탈출의 노래로 이 섬을 빠져나가시면은 이렇게 이벤트가 완료되는 겁니다. 매우 간단하죠. 들어가서 이제 십 분밖에 안 지났어요. 네, 아홉 시 십 분에 들어가서 거의 이제 한 구 분 지났네요, 지금. 자, 이렇게 나오면은 섬이 없어져 있죠. 네, 한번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은 섬이 아마 안 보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면은 섬이 나오자마자 나오고 나서 삼 분인가 유지된다고 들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이렇게 이벤트를 참여 완료했는데요. 딱 십 분 지났죠? 아홉 시 이십 분이네요. 이렇게 십 분 만에 아주 손쉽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백 골드를 벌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총 네 번 하는 건 알고 계시죠? 한 시, 다섯 시, 아홉 시, 새벽 한 시. 물론 매일 하는 건 아니고요. 자, 이벤트 캘린더. 여기서 섬 탭을 눌러서 그릇된 욕망의 섬이 나오는 날짜에만 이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 걸로. 자, 오늘 이제 끝났고요. 오늘 이제 새벽 한 시에 한 번 더 할 수 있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십사 일, 이십사 일에 섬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있죠. 시간은 항상 같아요. 한 시, 다섯 시, 아홉 시, 새벽 한 시. 날짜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시간은 이렇게 하루에 네 번 할 수 있는 걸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한마디로 하루에 사 회 모두 참여하면 천, 어, 팔백 골드, 팔백 골드를 벌 수 있는 거네요. 네. 자, 이렇게 한 판에 이백 골드, 총 하루에 팔백 골드를 벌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트위치도 방송하고 있으니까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은 유튜브랑 트위치 동시 송출하고 있으니까, 어, 가끔 구경 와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